구성원의 출퇴근 관리를 손쉽게 하기 위한 근무 방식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근태를 클릭합니다. 근태 홈에서 Getting Started를 클릭합니다. 초기에 관리자가 진행해야 하는 서비스 설정을 3단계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근무 방식 추가하기를 클릭하면 근태 근무 방식 관리로 이동합니다. 근무 방식 관리에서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근무 방식을 수정해 사용할 수도 있고 우리 회사에 맞는 근무 방식을 새롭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생성되어진 근무 방식은 태그를 통해 한눈에 근무 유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근무 방식 추가를 위해 추가를 클릭합니다. 우리 회사에 맞는 근무 유형을 선택합니다. 다른 근무 방식이 필요하신가요? 를 누르면 더 많은 유형을 볼 수 있습니다. 생성하고자 하는 근무 유형을 클릭합니다. 근무 방식 설정 화면은 근무 방식, 근로 및 휴게 시간, 근로 시간 기준, 추가 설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고급 설정에서는 근로 및 휴게 시간에 대한 보다 상세한 설정이 가능하며 고급 설정의 옵션은 근무 유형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근무 유형별 고급 설정 옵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요일별 세부 설정은 고정, 선택, 시차 근무제에서 제공되며 요일별로 근무 시간과 일정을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간주 근무는 고정, 개인별 일정 근무에서 제공되며 정확한 출퇴근 체크가 어려운 경우 근로일에 일반 근로가 자동으로 기록되도록 설정하는 옵션입니다. 선택 근무제와 시차 근무제에서는 근무 일정 상신 옵션을 통해 출퇴근 시간을 미리 계획하고 결재받게 할 수 있습니다. 근무 일정 상신 옵션에 추가를 클릭합니다. 관리자는 구성원이 근무 일정을 상신할 때 선택할 수 있는 출퇴근 시간대를 기본으로 설정해 놓을 수 있습니다. 선택 근무제에서 의무 근로를 사용하면 반드시 근무해야 하는 출퇴근 요일과 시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의무 근로와 근무 일정 상신 옵션을 함께 사용하면 구성원은 의무 근로 시간을 포함하지 않은 근무 일정을 상신할 수 없습니다. 시차 근무제의 시간 상관없이 선택 허용은 출근 시점에 이미 지나간 출퇴근 시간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옵션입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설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출퇴근을 어떤 환경에서 체크하게 할지 선택할 수 있고 지정된 IP 주소에서만 체크를 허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각조퇴의 개념을 사용할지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정을 완료하고 저장을 클릭합니다. 근무 방식의 추가가 끝나고 나면 바로 근무 대상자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근무 대상자 지정하러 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근무 대상자 관리에서 방금 추가한 근무 방식에 배정할 대상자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해당 구성원들의 출퇴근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